안녕하십니까, 컨돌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공유할 거는 삼성이나 LG 이렇게 우리 대표 기업이잖아요. 에어컨 뭐 타사도 마찬가지고 그 중에 삼성이 제일이죠. <laughs> 아니라고요? 아, 삼성이 제일입니다. 왠지 아세요? 에어컨은 반제품이잖아요. 컨돌이가 설치하기 때문에 삼성이 제일입니다. 또 LG 제품을 또 잘 설치하시는 분은 LG가 제일일 수도 있어요. 어쨌든 삼성이 제일이에요. <laughs> 네, 잠깐 농담 한번 해본 거고요. 지금 LG 삼성에서 무상 점검을 하고 있어요. 무상 점검 AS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면 오늘 영상 보고 혹시 참고하셔서 도움이 필요하시면은 뭐 LG나 삼성 쪽에 무상 점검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삼성은 5월 12일까지 가능하시고요. LG는 5월 31일이에요. 삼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홈페이지랑 1588-3366 접수하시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고요. LG 같은 경우에는 1544-7777번으로 통화해서 전화 접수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홈페이지 통해서 접수하셔도 됩니다. 저는 이제 삼성 물류 다니는 삼성 에어컨 기사잖아요. 그래서 이제 일단 삼성 위주로 한번 여러분들하고 공유할 거 하고요. LG는 혹시 LG 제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LG 쪽에 전화해서 정확하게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타사, 뭐 유니아나 캐리어나 이렇게 가지고 계신 분들도 뭐 제가 확인을 못했지만 한번 그 해당 회사에 전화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간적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AS 접수해서 이제 서비스를 받으시고요. 혹시 그렇지 못하신 분들은 이제 삼성 에어컨 같은 경우는 자가 진단도 가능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혹시 문제가 생기면은 이제 AS 접수하시든지 시간 내서 AS 접수하셔도 되고요. 일단 에어컨을 키면은 지금은 이제 날씨가 상온이잖아요. 그러니까 온도를 뭐
인공지능 쾌적운전을 시작합니다. 냉방, 제습, 청정, 무풍 기능은 자동으로 작동합니다.
자동으로 알아서 한다고 그러네요. 일단 에어컨을 작동시켜서 온도를 제일 낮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뭐 20도, 22도 이 정도니까 제일 낮게 해가지고 실외기를 작동시켜서 일단 실외기가 작동돼야지 찬바람이 나오기 시작한 거거든요. 그래야지 에어컨이 작동되는 거니까. 그러고 나서 손으로 이제 온도를 측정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온도계 있으시면 온도계로 하셔도 되고, 이렇게 찬바람이 나온지 안 나온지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고요. 삼성 같은 경우에는 이 리모컨에 잠깐 한번 봐볼까요? 리모컨에 보시면 리모컨 여러 가지 모양이죠. 근데 이제 부가 기능이나 아니면 운전 기능 이런 데 보시면 부가 기능에 가서 잠깐만요.
이 설정에 가서 확인을 누르시면 또 여러 가지 매뉴얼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AI 진단, 이 AI 진단이 있거든요. 보이나요? AI 진단을 설정에서 확인. AI 진단을 확인하시면 AI 진단으로 이제 시작하면서
인공지능 진단을 시작합니다. 인공지능 진단 중에는 7분에서 13분간 냉방 운전합니다.
자, 이렇게 AI 진단을 하면은 우리 처음에 install한 거하고 또 틀려요. 처음에 이제 가끔 에어컨 기사님들이 이제 겨울에 이연 설치하고 install을 해버려요. 그러면 install을 하다 멈추면 에어컨이 아예 먹통이 되거든요. 작동이 안 돼요. 근데 그거는 절대 하지 마시고 일단 AI 진단으로 이렇게 진입하셔가지고 이제 자가 진단을 하는 겁니다. 뭐 실내기, 실외기, 가스량. 그래서 아까 7분 정도 시간이 소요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퍼센티지를 낮춰 지금 7%네요. 이제 이거 똑같이 99 되면 자동으로 꺼집니다. 근데 혹시 실수로 그냥 끄셔도 얘가 그냥 AI 진단을 멈추는 거지 install이 멈춘 게 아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인공지능 진단을 취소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끝까지 다 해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리모컨에서 또 유용하게 할 기능이, 자, 리모컨에 또 하나 유용한 기능이 뭐가 있냐면, 제 에어컨을 끈 상태에서요, 리모컨이 꺼진 상태고 에어컨이 꺼진 상태에서 이제 부가 기능을 누르시면 또 다른 기능들이 나와요. 여기 워시클린이라고 있는데, 워시클린 같은 경우에는 자, 한번 작동 한번 해볼게요.
워시클린 운전을 시작합니다. 30분에서 최대 80분까지 동작합니다. 창문을 열고 사용해주세요.
이 워시클린은 우리 증발기를 청소해 주는 건데, 이제 에어컨을 시원하게 하는 주 역할을 하는 거죠. 이 바람이 뒤에서 들어가서 앞으로 나오는 타입이잖아요. 그래서 뒤쪽에 먼지들이 많이 가라앉아서 증발기에 이제 다 붙어 있을 거거든요. 그럼 걔를 순간으로 동결을 시켜 얼려서 그다음 순간으로 녹여버리는 거예요. 먼지 같은 게 같이 얼었다가 녹이니까 이제 물 배출구로 에어컨 배수구로 같이 이제 씻겨 내려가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청소를 해주는 거예요. 워시클린은 보통 한 1년에 한 2번 정도만 해주시면 충분할 것 같아요. 뭐 많이 안 쓰신 분들은 한 번만 하셔도 되고, 솔직히 더 자주 쓰시면 한 3번 정도? 뭐 달에 한 번씩 해도 괜찮고요. 보시면 자, 이쪽을 한번 비춰볼까요? 자, 이쪽이 증발기인데 여기를 다 올리는 거예요. 순간 올려서 이제 녹이는 거죠. 아까 멘트에 나온 것처럼 30분에서 80분 정도 소요되거든요. 바람이 최대 풍량으로 이제 하기 때문에 먼지 같은 것들이 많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창문을 다 열고 이제 방문 같은 데는 좀 닫아주시고, 보통 이게 거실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거실 창문 같은 거 좀 열어놓고 이제 작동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필터 같은 청소는 자, 이렇게 빼시면 여기에 이제 극세 필터이기 때문에 뒤에서 먼지들이 엄청 많이 들어가요. 그럼 여기가 엄청 쌓여 있거든요. 근데 대부분 이사 갈 때 청소를 하더라고요. 근데 진짜 꼼꼼하신 분들은 자주 청소하는데, 근데 저희가 이게 매뉴얼에 2주에 한 번이거든요. 근데 한 달에 한 번 정도 해주시면 충분하십니다. 그리고 제가 농담 삼아서 고객님한테 저 같은 경우에는 1년에 한 번만 해도 성공하십니다. 그러니까 뭐 새 거니까 이제 쓰시다가 중간에 한번 생각났을 때 청소하고 사용하셔도 충분하고요. 자, 이거는 샤워기로 이제 바람이 이렇게 해서 먼지가 많이 앉아 있으니까 샤워기로 이제 뿌려서 해주셔도 되고요. 이제 이게 좀 약하기 때문에 이제 거친 솔로 하시면 안 되고 부드러운 솔로 이렇게 좀 이렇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PM 필터, 이제 공기청정기 필터인데, 공기청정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기가 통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좀 건조를 확실하게 해줘야 되는데, 이거 청소하는 요령은 이제 중성세제 같은 게 이렇게 욕조 같은데 담가놨다가 한 30분 정도, 30분에서 1시간 정도 담가 놓으셨다가요, 샤워기로 이렇게 뭐 찌꺼기를 다 제거해 주시고, 그 다음에 말리실 때 이렇게 말리시면 안 되고 이렇게 결대로 말리셔서 12시간 이상 말리셔야 되거든요. 거의 하루 말리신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늘에서 물기를 완전히 제거한 상태에서 작동해 주셔야 됩니다. PM 필터 청소하는 동안 에어컨 못 써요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이거 빼고 그냥 필터만 넣고 말릴 때까지 좀 사용하셔도 돼요. 급하시면. 근데 그렇지 않으시면 저녁에 뭐 미리 뭐 약간 한가할 때 미리 청소해 놓으시는 게 좋겠죠. 예, 이 친구는 두세 달에 한 번씩 청소해 주시면 됩니다. 뭐 요즘에는 뭐 매립형이라서 매립형 아파트가 많잖아요. 그래서 실외기 전용 공간이 있는 분들은 항상 갤러리가 열려 있는지 닫혀 있는지 체크하고 에어컨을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주위에 혹시 일반 뭐 아파트나 빌라에 사시는 분들은 실외기 주위에 혹시 장애물이 있는지 없는지 겨울 동안 막 싸놨을 거 아니에요. 그거 다 치우시고 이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혹시나 이제 에어컨이 작동되다가 갑자기 이제 꺼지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갤러리 창 같은 게 안 열어서 실외기가 너무 과열돼서 이제 자동으로 꺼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예전 에어컨들은 또 계속 돌기만 해요. 요즘 에어컨들은 이제 온도가 상승하면 과부하가 걸려서 자동으로 실외기가 멈추는데, 근데 예전 에어컨도 쓰고 계신 분들은 그런 부분을 각별히 좀 주의해서 이제 사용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여름 이렇게 보면은 가끔 유수 같은데 뭐 실외기 화재 사고가 나오기도 하잖아요. 그게 뭐 설치를 잘못해서 그런 경우도 있고요. 그렇게 또 사용 부주의로 하는 경우도 더러 있거든요. 항상 안전을 위해서 에어컨을 잘 사용했으면 좋겠고요. 컨돌이 구독과 좋아요 항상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정보로 항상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